아, 예.
네, 여기도 지금 발톱이 박혀 있어서 여기도 일단 조금 갈아낸 다음에 그다음에 연화제 뿌려서 좀 부드럽게 하면 오른쪽처럼 조금 수월해지시거든요.
그쵸. 음. 예.
불편함이.
좀 많이 부드럽네요, 이게.
괜찮으시죠?
예.
네. <laughs> 움직여도 아프지 않으시고.
예.
안 아프면은 모르지만 아프면 그 통증 때문에 뭔가 막 방법을 찾고 싶어서 그래서 안 되면 막 발톱 뽑고 그러시는 거잖아요.
뭐,
고객님처럼 공구로 막 잘라내시고.
뭐, 발이 진짜 사람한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실제로 통증이나 이런 감각을 느끼는 말초신경이 우리 몸 전체에서 50%가 발에 있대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매번 드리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중요한 기관인 거죠.
예.
그리고 발이 제일 심장이라는 게 안에서 또 혈액을 다시 펌핑해서 위로 끌어올려줘야 되잖아요.
네. 음. 예, 예.
그러니까 순환이 안 되면 발에도 문제가 생기지만 발에 문제가 생기면 기본적으로 이제 통증을 수반하는 거니까요.
그쵸.
애기 발톱들도 파고드는 발톱이어서 안에 염증들이 조금씩 있어요.
어,
네, 여기도 옆에까지 잘라내드린 이유는 안에까지 지금 무좀 균집이 들어가 있거든요.
예.
네, 눌리면서
남자분도 손톱 관리하러 와요?
손 케어 받으신 분들도 계신데 손 케어보다 발 케어를 더 많이 오시죠.
그게 뭐예요?
발톱 자르고 정리하고 이런 것들이요.
아, 손발톱, 손발톱 이런 거 자르러 오는 사람도 있어요?
왜냐면 그리고 발각질이 이런 거는 네네. 그럼요. 발톱을 잘 못 자르신 분들 의외로 잘 많으세요. 그리고 한번 내성 발톱 때문에 고생하셨던 분들은 발톱 자르는 게 이제 조금 걱정되시고 약간 무서우시니까 오셔서 저희 발 관리만 받으신 분들도 남성 고객님들 많이 계세요.
어, 어, 그렇구나.
잘못 자르면 오히려 더 고생하시잖아요.
네네.
네. 지금 이렇게 안에 박혀있는 발톱이 무좀 군집 스케일링만 하면 다시 또 이게 또 이렇게 안에가 두껍게 이렇게 말려있기 때문에 이 발톱이 다시 이대로 자라나는 거예요.
아,
그러면 또 계속 이걸 갈아내고 갈아내고 이게 반복이 되다 보면 이 발톱이 펴지기가 어려운 거죠.
아, 네네.
그래서 먼저 이제 교정을 먼저 하시는 건데요.
예. 음,
이쪽 완전히 끝이 안 보일 정도로 박혀있는데요.
음,
교정기는 좀 이렇게 안쪽에다 좀 걸어드릴 거고요. 여기는 지금 아까처럼 좀 불편하신 자리니까 교정기 끼우기 전에 조금 발톱을 좀 잘라내 드릴 거예요.
예, 그래요.
네, 앞쪽에 그래도 좀 찌르고 있는 발톱인 게 딱 보이니까요.
음,
잠시만요. 연화제 많이 뿌려놔서 아까보단 조금 그래도 조금 나으실 수 있어요. 근데 아까보단 끝에가 그래도 좀 보이네요. 네. 요렇게 끝에가 남아있으니까 이게 지금 완전히 요렇게 찌르고 있었던 거죠. 피부에.
그러니까요.
엄청 딱딱한데.
어우,
아프셨겠어요. 진짜 많이. 그래서 지금 그래도 누르고 있는 발톱은 조금 정리돼서 네, 교정기 끼우고 나서 좀 발톱 이제 위로 올라오면 또 제거해 드릴 거예요.
예.
이제 또 괜찮으시죠?
예, 이제 뭐, 그거 빼니까 좀 부드럽네요.
확실히. 네. 그쵸. 오른쪽처럼.
미세한 게 딱 박히니까 그냥,
네, 그럼요. 그러니까 눈썹만큼 얇은 그런 발톱이 남아있어도 그 자극으로 염증이 생기고 고름 생기고 육아종 생기고 그러거든요.
음, 예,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고객님 발톱 정도면 엄청 큰 거죠. 엄청 큰 조각인 거죠.
예. 혼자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라.
그럼요. 이 정도는 못 잘라내세요. 그래도 엄청 깊게 박혀.
예,
연화제 좀 뿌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교정기 제작해서 바로 이제 걸어드리고요. 나머지 발톱 잘라내 드릴 거예요. 여기는 이 자리 교정을 하지만 아마 여기 금방 쪼개질 수 있어서 제가 지금 왜냐면 여기 이렇게 황갈색으로 되어 있는 데가 지금 염증이 있고 그랬던 자리거든요.
예.
이제 바스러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가.
다 잘라내야 되겠죠, 그죠?
네네네.
예.
근데 지금 잘라내면 자라날 때 이제 아무래도 안에 무좀균이 또 다 자라내려올 때까지는 교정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단 제가 중간에 떨어지지 않게 뭔가 임시방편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걸어서 발톱을 이제 들어 올려 드릴 거예요. 양쪽에서 힘 받게끔. 그리고 여기 좀 제거 다 해드릴 거예요. 그 사이에 잠깐 교정기 좀 제작할게요.
와, 방금 대박. 진짜 아팠.
근데 크기는 얘가 더 이쪽이 오른쪽이 더 컸는데 여기가 아예 이렇게 송곳처럼 돼 있어서 그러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었구나.
네, 그쵸. 여기가 지금
시뻘게 붓고 막 나중에 시커매지더라니까요.
네, 그게 이제 안에 고름 차고 염증 차면서 피부 이제 감염되는 거예요.
아,
교정기 제작하고 바로 걸어드릴 거예요. 꾹 조이는 듯한 아니면 꽉 끼는 듯한 통증은 있으세요. 그런데 이제 그거는 괜찮으신데 이렇게 찌르는 것처럼 따가운 느낌은 안 드세요. 어떤 건지 아시겠어요?
음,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이제 안에 발톱이 피부에 꽉 박혀 있으면서 염증이 있기 때문에 이 교정기를 끼워 넣어 드릴 때 그때 약간 불편함이 있으신 거죠.
음, 네네네.
근데 그 불편함과 찌르는 듯한 통증은 당연히 구별이 되셔야 되거든요.
음,
찌르면 교정기를 다시 빼드려야 돼요. 그런데 이제 누르는 듯한 통증이 있었을 때는 그건 당연히 있을 수 있는 통증인 거거든요.
음.
레푸스는 오래됐어요, 여기 생긴 지?
보편적으로 이제 알려지기.
아유,
찌르세요? 뻐근하세요? 찌르는 듯한 느낌이세요?
예, 예, 예.
위치상으로는 찌르는 자리는 아니긴 하거든요.
어, 그래요?
네.
어, 왜 이렇게 아프지, 근데?
안에 염증이 있어서 더 그럴 수도 있긴 한데요. 지금 딱 요 자리거든요.
아우,
여기는 벌어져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지금은 좀 불편하실 거예요, 고객님. 근데 지금은 끼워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유가 있는 자리여서 제가 이제 끼워드렸던 건데 아마 염증 때문에 조금 뻐근한 그런 통증이실 거예요.
아,
한 번만 더 끼워볼게요.
아우,
괜찮으시죠?
예,
네. 확실히 찌르는 자리는 아니에요, 고객님. 지금도 약간 느낌 좀 있으시죠? 근데 이제 발톱 약간 교정 이제 걸었으니까 가운데 이게 걸어서 조여서 들어 올려주면 그때는 이제 조금 괜찮으실 거예요.
예. 아, 아, 그래요.
그 자리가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여유 공간을 제가 보고 해드렸던 거라서요.
음, 음.
이제 옆에도 이렇게 박혀 있었던 거예요.
어우, 날카롭기도 해라.
지금 제가 지금 이렇게 잘라낸 거예요. 이렇게. 근데 여기는 이미 구멍 뚫려 있었던 염증 자리여서요.
예, 예.
지금은 아무래도 상처가 있는 자리라 제가 조금씩 건드리면 네, 아프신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예. 상처 입은 자리라 그런 거. 어우, 곪았던 자리라 그런가 보다.
네, 여기 조금 더 잘라내 드릴 거예요.
예.
여기 새로 또 앞에서 찌르고 있으면서 새로운 염증이 또 안에 새로 자라나고 있어요. 지금 요거, 여기 이게 지금 육아종이거든요.
어, 예.
네, 그래서 이제 더 아프셨던 거죠. 보면은 이렇게 약간 빨갛게 살짝 부풀어 있는 거 보이세요?
예, 예.
이렇게 이게 이제 육아종이 자라기 시작하는 거예요.
육아종이 뭐지? 염,
육아종이 이제 그러니까 염증이 반복되면 고름이 되고 그럼 안에서 어쨌든 새살이 돋아나야 되잖아요. 돋아날 때 세균이 감염되면서 피부가 결절된다고 해서 약간 어떤 형태냐 약간 종양 제거했을 때처럼 그렇게 피부가 과잉으로 자라나는 거예요.
아, 어,
그래서 살짝만 건드려도 피고름이 나고, 예, 그쵸.
너무 아프고.
안에 육아종이 있었기 때문에 더 아팠을 거예요. 지금은 이제 이제는 상처만 있는 거니까요.
예, 좀 많이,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소염제 일주일 정도는 꼭 드셔주시고 그 상처 자리는 연고 발라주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3살 돋아나라고.
음.
네, 소염제는 염증 가라앉으라고 이제 드시는 거고요. 여긴 제가 이따 마감 처리해 드릴 거예요. 위쪽하고 같이.